이쁘냐고요?
네.
이쁘죠?
근데
네. 저 건배할게요.
그럼 우리 캠핑 갈까요?
아,
꼬야랑 비야랑 빵아니요?
네, 좋죠.
짠! 다 먹었다. 그럼 이거 눌러야 돼요.
아, 왜요? 리필 되나요?
네.
아, 네. 띠. 아유, 이 집 커피 맛집이네요. 비아 어머니.
네. 네. 꼬야가 맛집이 좋다고 그래서 이렇게 꾸몄어요.
아, 이렇게 꾸미셨어요?
네.
아유, 꼬야 어머니 진짜 부지런하시다.
그러게.
아, 네.
근데
네.
삐 어머니도 이렇게 맛집으로 꾸몄어요?
네. 아이고, 아니요. 저는 귀찮아서 못해요.
그래요?
네.
그럼 내 집에 놀러 가요.
알겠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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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찔렀네요. 아이고, 꼬야 어머님, 잠깐만요. 꼬야 어머니, 이걸로 좀 닦을게요. 아이고, 저기 팬티가 있네. 아이고, 꼬야 어머니, 이걸로 조금 닦을게요. 아이고, 죄송해요. 아이고, 죄송해요. 커피를 두 번이나 엎질렀네요. 아이고, 여기 있어요. <laughs> 잘 닦았어요.
이상한 엄마네.
자, 건배할게요, 꼬야 어머니.
네.
네.
짠.
짠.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아,
아, 뜨거워. 아, 뜨겁네요.
맞다. 근데 삐아 생일은 2월 생일이에요.
네. 네. 네.
아니. 꼬야는 2월, 5월 생일이에요. 삐아는요?
삐아는요?
네.
2월 10일이 생일이에요.
오, 그렇군요.
네. 아유, 어머니 생일 선물 준비하셨어요?
네.
아, 뭐 하셨어요?
꼬야 인형이요?
아, 꼬야 인형이요.
네.
꼬야가 엄청 좋아하겠네요.
그러겠네요.
네. 자, 한 잔 더 하세요. 건배.
그렇죠?
아이고, 꼬야 어머니 죄송해요. 계속 이렇게 흘려서 좀 닦을게요.
잠깐만요, 꼬야머니. 이걸로 좀 닦을게요.
민서가 있잖아.
<laughs> 아이, 죄송해요, 꼬야머니. 팬티를 좀 닦을게요. 아이고, 다 닦았네요. <laughs> 꼬야머니 괜찮으세요? 지금 화나신 거 아니시죠?
네.
네. 화는 내지 말아주세요.